4월 9일 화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시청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좀 눌러 주시고요. 계속해서 내일 아침 세력 입성 유력한 이 OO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전해드렸던 상승 종목은 바로 제로엑스코인이었고요. 의 최근 2,000원 이상까지 급등하면서 우리 81% 가까이 수익 보고 나왔고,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흐름 타고 같이 올라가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어느 정도 세력의 개입이 있었습니다. 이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디파이 테마에 묶여 있어서 얼마 전밈코인이 코인 상승 붐을 타고 어마어마한 거래 대금이 들어왔죠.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이 디파이 테마 쪽으로 거래 대금이 굉장히 많이 쏠리면서 이렇게 크게 시세가 나. 아 좋는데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 드리고 있고 단타도 좀 진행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 상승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단타 종목에 대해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01058914937 번호로 x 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수익방 초대 링크 보내 드리도록 할 거고 자, 지금 우리 오늘 아침 이 홍콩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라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 거대 세력들이 해당 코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인 매수 준비를 마쳤기 때문에 지금 그야말로 홍콩 인커버스가 또이 암호화폐에 대한 전략적 1억 투자를 발표하면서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오전 10시부터 11시 이 중국 거대 세력 입성합니다. 최소 400에서 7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 이 해당 코인 관련해서 새벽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지금 본격적으로 이 암호화폐에 대한 접근 방식이 중대한 전환점이 되는 부분 현물 ETF 출시를 앞두고 또이 아시아 암호화폐 시장이 규모면에서 미국 시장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거대 중국 자본 유입으로 지금 폭등이 나올 이 코인 이 인커버스가 암호화폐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할 의사를 밝히면서 말씀드린 중국 거대 세력 이 거대 자금이 새벽에 이 해당 코인으로 미친 듯이 쏟아질 겁니다. 정신 바짝 차리세요. 어, 지금 해당 코인의 이 지갑을 좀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흘러 들어가는 모습이 확인이 됐고, 지금 이 세력들이 눈에 불을 켜고 이 코인을 쓸어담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해당 코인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세력들이 해당 코인의 가격을 24시간 관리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내일 아침 10시에서 이 11시쯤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이놈의 세력들이 지네들끼리 지금 수익을 다 가져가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집중해야 되는 내용 우리 오전 10시 11시 중국 거대 세력 입성이 거대 자금이 들어오면서 미친 듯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우리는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 땡땡코인 매도해서 우리 단타로만 7, 80% 많게는 120% 정도만 수익딱 챙겨 나오면 됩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이010-5891-4937 번호로 숫자 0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되는 대로 이 중국 세력 놈들 어, 거대 자금 들어오는 이 코인 어떤 건지 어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까지 공유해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어, 저는 내일 아침 10시 실시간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